음, 안녕하세요. 음성댁입니다. 오늘이 이월 며칠이더라. 아, 지금 작년에 퇴비를 못 뿌려서요. 오늘 퇴비가 왔습니다. 꼬꼬댁 암바님네 퇴비가 어, 그분이 용인이다 보니까 에이아이가 걸려서 가을에 못 갖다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풀렸다고 해서 오늘 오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공장 직원들한테 부탁을 해서 알바비 주고 지금 어, 같이 옮기는 중입니다. 아이고, 에이, 아, 터졌구나. 아, 그래도 이렇게 또 바뀌니까 인사 좀 하세요.
전 이거 별로 안 좋아요.
<laughs> 에?
이거 별로 안 좋아요.
안 좋아요?
마대가 좋아요.
에, 이거는 또 이게 쓰레기만 잔뜩 남어. 마대는 요긴하게 쓰는데.
아, 비닐로 하시라는 분들이 더 많아가지고
그래요?
공장을 새로 하게 됐는데요.
네.
기존에 계셨던 공장장님이 계세요.
<laughs> 네.
퇴비를 만든 지 사십 년이 넘으셨는데 예전에 만드신 분들던 어, 저 찍으시면
네. 여기로. 반대로. 햇빛 때문에 안 보여. 에, 찍지 말아요? 어, 그래, 그러면. 예.
예전에 이제 만드시던 분들이 있잖아요.
예.
그 스타일대로 하시는데 제가 들어가서 제 스타일대로 하니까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.
예. 아, 그러면 뭐, 다른 분하고 같이 하는 거예요?
아니, 같이 하는데 그분은 이제 농장 사장님이고 에, 안 맞아.
예. 아무래도 의견이, 예, 안 맞겠죠.
근데 그러니까 요
그럼 규모가 훨씬 커졌겠네요? 음.
그러니까 이거 저 같은 경우는 톱밥을 사십 퍼센트를 넣어라.
예. 예.
근데 이제 톱밥은 세 종류가 들어가요.
예.
톱밥이 세 종류가 들어가는데
톱밥, 톱밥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.
사십 퍼센트가 그게 이게 수피하고 알톱밥하고 레드파인스라는 톱밥이 들어가는데,
예전보다? 응. 예. 응. 예. 레드 뭐요?
레드파인스 그러니까 소나무인데 붉은 소나무 켠 거, 그 적송이라고 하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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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약간, 예, 약간 붉은빛 도는 소나무, 예, 본 것 같아.
예, 예. 근데 그게 그러니까 그 세 개를 넣는 이유가 있거든요.
예, 예,
근데 그분들은 이제 기존에 만들 때 저거를 넣으신 거예요.
응,
수피를 계속 넣으신, 수피가 싸니까 수피를 계속 넣으신 거예요.
응. 수피는 또 금방 부숙되잖아요. 그죠?
부숙도 부숙인데 싸요.
예, 또 어떤 분들은 또, 아, 그래, 싸요? 수피가?
네. 그러니까 저희 거 지금 알톱밥 넣는 거 한 차면은 한 차 분량이면 수피를
음, 예, 예, 예.
부피로 따졌을 때 두 배 이상 가져올 수 있어요.
음.
근데 이제 톱밥을 이제 그 비율대로 섞는 게 다 이유가 있는데 그거 그렇게 안 하면 또 틀려요, 나오는 게.
예. 그것도,
그래서 그거를
그거랑도 또 의견이 안 맞아요?
그분은 팔 때 이제 막 여기저기 뛰는 게 많고 돈이 수익이 적으니까 원가 줄여야 된다, 원가 줄여야 된다.
예. 예. 예.
그 원가 줄일 거 인건비를 뺄 수도 없고 기, 어, 기름을 안 뺄 수도 없고.
음, 음. 그죠. 여기서 빼야지. 응.
근데 톱밥은 안 넣어도 티가 안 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
안 나.
근데 톱밥을 안 넣으면 탄질비가 안 맞아서 결국에는 발효나 그런 게 나중에 진행이 될 때 안 맞을 수밖에 없어요.
응, 응. 그쵸. 응, 응,
그래서 저는 제일 좋은 거는 톱밥이 중량을 달아서 넣을 수는 없잖아요.
응, 예, 응, 응,
그러면 스키로다로 퍼서 뭐 똥 한 바가지에 이거 한 바가지 뭐 이런 식으로 맞추는, 그러니까 눈대중으로 그렇게 맞추기는 하는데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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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비율을 그런 식으로, 예. 키로수로 딱 재기는 힘든 거예요?
힘들어요.
음, 그게 워낙 많으니까.
왜냐면 똥이, 똥이 나오는 게 양이 많으니까 그걸 잴 수가 없잖아요.
아, 또 수분도 있고 하니까, 음, 부피로, 예,
예. 그래서 그냥 부피로 일단은 재고하는데, 이제 그분들은 그거예요. 교반기를 한번 태우고 쌓아놔.
예, 예, 예,
계속 쌓아. 막 천장 끝까지 막 육 미터, 칠 미터를 쌓아요.
예,
그러고 있다가 나중에 포장할 때 되면 뒤에서부터 빼서 포장해서 내보내는 거예요.
예, 예,
근데 제가 하는 스타일은 교반기를 태울 때 온도를 측정을 해서 교반기에서 일단 육십 도가 안 올라가면 다시 빠꾸 시켜요.
음, 예, 예, 음,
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
음,
왜 그거 뭐 놔두면 되지 왜 그렇게 해요?
예.
그래서 육십 도를 올라간 거는
그래서 퇴비들이 안 좋다고 사람들이 인식이 나빠지는 거지.
육십 도, 육십 도까지 올라간 거는 여기 교반기에서는 칠십 도 이상 안 올라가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그거를 다시 올려서 칠십 도에서 팔십 도까지 올라갈 때까지 브로워를 해갖고 한번 이 차 발효를 한번 더 시켜요.
음, 칠십 도 정도면 뭐, 예,
그래서 온도가 칠십에서 팔십 도까지 올라간 거를 뒤집으면 손으로 만지잖아요.
예, 예.
뜨거워서 못 만져요.
그죠. 칠십 도, 팔십 도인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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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 정도 됐을 때 나온 거를 이제 온도를 측정을 하면 걔가 오십 도에서 육십 도까지 떨어질 때쯤 되면 뒤집어 줘야 되는데 워낙 많다 보니까 뒤집을 수가 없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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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뭘 하냐면 쭉 쌓아놨다가 옮, 옮기는 거예요, 옆으로.
긁어 놔, 나와, 어, 옮기면서 그냥 뒤집게 되는 거구나.
어, 옮기면 저절로 뒤집기가 되니까 그렇게 해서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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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한 단계 두 단계 하다 보면 맨 앞에 있는 놈들은 온도가 이제 사십 도 그 정도까지 떨어져요.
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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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, 음, 음,
그럼 그때쯤 되면 물을 한번 뿌려주는데, 물을 뿌려줄 때 이 그 기술센터나 이런 데 보면 이엠이 있잖아요.
음. 예, 그런 걸 뿌린다.
아니 그거를 원래 사람들이 그냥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건 그건데 저희는 그게 아니고 저희 농장에 있는 퇴비 있잖아요.
예, 음, 예, 예,
그거는 제가 거짓말 조금 못해서 말씀드리면 올해 지금까지 오 년, 오 년 육 년 쓰셨던 분들이, 올해 받으셨던 분들이 진짜 환상적이라고 다 이거를 해주셨어.
예. 거짓말 보태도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 예, 음,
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퇴비차를 만들어서 그 퇴비차에다가 이제 그 저희가 톱밥 비중이 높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질소가 부족할 수가 있어요.
예. 응, 응.
그래서 그 질소를 혈비라고 아, 그 돼지 피로 만든, 예, 예.
예. 예, 그때, 예, 말씀하신 거 넣어서, 예.
그거를 같이 섞어갖고 그걸로 수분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.
음,
그렇게 해서 맞춰갖고 된 거를 이제 야적을 해놨다가 포장을 해야 되는데 똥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게 안 돼서 이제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래도 그래도 일 년 안 된 거 치고는 시행착오를 지금 계속 보완을 하고 있거든요.
예, 예, 음, 음. 그래도, 예,
근데 이게 정말 신기한, 신기한 게 저희 농장에서 제가 하는 방법을 그대로 가르쳐줬는데 똑같이 나오지가 않아요.
음, 예, 예, 음, 음. 얘는 조금 냄새 난다.
네, 조금 나요.
예.
근데 이거, 이거 요렇게, 요렇게 하시고요.
예전에, 예,
한 이틀, 삼 일만 지나면 냄새 하, 하나도 없어요.
빠지겠죠, 뭐. 아니, 예전 안버님 거는 냄새가 전혀 안 났는데 얘는 살짝 똥내가 나네.
그러니까 농장 거는
예. 예, 어, 일로 와요.
요, 요렇게 놓는 거 맞아요?
예. 네네.
양쪽에 이렇게 놔요?
양쪽에. 어? 저쪽은 안 났어요, 도둑?
저쪽 끝에요?
그러니까 여기 여덟 개 놓고 여기 여덟 개 놓고 그렇게 되는 거야.
한 줄에?
어, 어.
한 줄에? 아, 여덟 개씩만요?
어, 어, 양쪽에. 여기도 놔야 돼, 여기도.
어, 어, 엄청 많은데, 지금?
어, 이렇게가 아니라 <laughs> 저기 저렇게 놓고, 그러니까 여기 여덟 개, 요줄 여기 여덟 개.
예.
두둑이 넓어서 그렇게 놔야 돼요.
여덟 개, 여덟 개 놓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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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줄에 열여섯 개 되게 그렇게 해요.
아.
Understand?
그럼 지금 이게 많은 거네요, 이게?
<laughs> 많다뇨. 모질라는 거지. 얘는 이 줄 뿌릴 거고, 여기다 안 놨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여덟 개씩 놔야 된다는 얘기예요.
예.
여덟 개, 여덟 개?
한 줄에 여덟 개? 아니, 여기 한 자리에 여덟 개?
그러니까 요 줄 하고 요 줄에 여덟 개, 그러니까 열여섯 개가 되는 거죠.
예.
한 두둑에.
아, 오케이.
네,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 돼요.
그럼 이, 이렇게 싸면 되죠? 이렇게, 이렇게.
네, 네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할 테니까.
근데 농장 거를 포장을 해서 갖다 드리고 싶었는데 원래 저희 농장에 한 열네 명 정도가 있어야 이게 딱 돌아가거든요.
네, 응, 네, 응, 응,
그럼 두 명을 빼서 똥 치고 기계 만지고 퇴비 포장하고 이거를 했었어요.
응.
근데 저까지 포함해서 지금 일곱 명밖에 없어요.
음,
그러니까 포장을 못해. 그래서 농장 거는 다 통백으로만 어, 네, 하고 있고,
그렇구나. 예. 돈백으로만 쉽게. 어쩔 수 없죠, 뭐. <laughs> 내 이거 갖다 달라는 것도 미안한데. <laughs> 눈치 보여. <laughs> 퇴비하는 게 <laughs> 가지고.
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이쪽 진천하고 이쪽에 에이아이 신고가 지금 어, 오늘도 두 건이 들어갔어요.
네. 네.
이거 오면 안 되는데.
아, 그런 거예요? 아, 그놈의 에이아이 때문에 아주 머리 아파 죽겠네.
이거, 이거, 이거. 아,
올해 듬뿍 뿌리고,
근데 다른 건 몰라도요.
예, 지금 뿌려두면, 예, 음, 음,
여기 종균을, 종균을 넣을 때 사서 넣은 게 아니고요. 저희 농장 퇴비 중에서 그, 그 뭐라 그래?
예,
씨 이런 걸로 해놓은 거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그거를 갖다가 넣어서 섞어서 돌리고 섞어서 돌리고 하고 톱밥 비중을 맞췄기 때문에
예. 그럼 뭐 온도는 칠십 도까지 올라간 테이프 팔, 아, 그래요?
팔십 도, 칠십오 도, 팔십 도까지는 올라갔어요.
그러면 괜찮아요.
그건 철저하게 시켜요.
예, 그거는, 예, 예.
그것만, 그게 안 되면 계속 빠꾸시켜요.
그래, 그러면은 이게 뭐 충활이랑 그런 것 때문에 또 부화되고 그러면 진짜 골치 아파.
그러니까 그런 거를,
꼬꼬댁 암바님 거는 그런 게 없으니까.
그거를 안 썼, 그렇게 안 했을 때 쓰시는 분들이 뭐가 잘못된지는 아니까.
예, 예.
저도 농, 저도 축산도 농사잖아요.
응, 그죠. 바로, 음, 바로 알게 되죠.
그러니까 그거는,
쓰면.
그래서 요즘에 쓰시는 분들이 우분 퇴비 싼 거를 많이 저거 해준다 그래갖고 뿌리셨다가 하우스 같은데 이상한 풀들이 계속 나온대요.
응, 응, 응. 그렇겠죠.
어, 그게 저거 조사료를, 소 조사료를, 수입 조사료를 많이 먹이다 보니까 우리나라, 어, 그 잡초가 들어가서 씨는, 어, 씨는 그거 아시죠?
<laughs> 풀도, 어, 어. 외래종이 또 많이 나 그냥 나오잖아요. 예. 예, 거의.
씨는 소화 안 되게 하는, 어, 그렇죠.
안 되게 걔네 방어 물질이 있어서 녹지가 않아.
어, 맞아, 맞아.
예.
그러니까
그러니까 외국 잡초들이 또 막, <laughs> 막 나는구나.
근데 그거를 칠십 도나 칠십오 도 이상에서 발효를 시키면서 쭉 끌어주면 그게 다 죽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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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종자가 아무래도 고온에서 그냥 발화 능력이 없어지지.
그래서 연천에서 도라지 하시는 사장님이 저희 거 이렇게 뿌리셨다가 올해도 주문이 들어오고 이제 저걸로 펠렛만 만들면 그쪽에 뭐 하는 거 같이 조인을 해서 거기 한 이만 포가 들어갈 거예요.
예. 예. 음. 예. 음.
근데 그분이 하시던 말씀이
예.
잡초가 적어서 좋대요.
음.
다른 거보다 잡초가 적어서 좋다고.
예, 예. 그렇죠. 그런 것도 나야 뭐 소규모니까 어차피 풀을 키우니까 상관이 없는데 <laughs> 그분들은 또 그게 피곤한 일이지. 아유, 어쨌든 추운데 수고 많으셨고요.
요거 혹시 비닐 좀 빼놓을 데 있, 있을까요?
비닐이요? 저 아래 내려가서 그래야지 거기서 저기 버릴 수 있으니까. 하여튼 나도 이거 마무리 해야 되니까.
또, 어, 저도 한 군데 또 배달 또 가야 돼갖고.
예, 예, 얼른 가셔요. 예. 그럼 다시 또 가야 되겠네요, 실으러?
아, 실로 가고 또.
예. 얼른 가셔요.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